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아, 이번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어, 이번 주역 육효 시간 제목은 충격, 이재명 때문에 스물두 명 구속 다섯 명 사망. 극단적 선택이죠. 원귀들의 절규, 원귀, 원통한 귀신들의 절규야. 절규라는 것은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절절하게 그냥 부르짖는 것이 절규라는 거지. 그러니까 피눈물을 흘려가면서 그 절규는 그 진짜 젖먹도는 힘까지 다해서 거의 뭐 다 피를 토하고 막 하는 건 절규. 이 원귀들 다섯 명이 일단은 이재명이한테 직접적으로 걸려서 다 간 사람들 아니에요. 뭐 형이 죽고 형도 이재명이 때문에 속병이 나서 화, 화병으로 그렇게 빨리 오는 거지. 몸에 병이 있는 사람은 사람이 분에 못 이기고 억울한 일 당하면 그게 빨리 죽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도 일단 도미, 아, 다섯 명이 이렇게 극단적 선택을 한 것은 이거는 우리나라의 역사 이래 지금 처음일 거예요. 이거 지금 정치인 때문에. 옛날에 무조건 우리가 왕권의 시대나 황제 때나 뭐 아니 왕권의 시대 같으면 이 정도로 억울한 사람이 많고 탄원 상소가 들어오면 이재명이가 벌써 귀향을 가서 사약을 받든지 했을 거 아니야. 이재명이가 뭐 영의정이 됐든 좌의정 우의정이 됐든 삼정승에 들었더라도 이렇게 탄, 상소가 이렇게 빗발치고 해갖고 억울한 사람이 이렇게 죽고 스물두 명이 이재명이 때문에 아, 뭐 쉽게 얘기하면 영의정 이재명이로 인해 갖고 스물두 명의 관료들이 다 감옥에 가고 했는데 그게 살아남아 있다라는 게 말이 안 되죠. 왕권 시대 때면 한 벌써 사약을 받고 뒤지든지 벌써 갔었어야 된다고. 근데 지금은 이재명이를 추종하는 이 이재명의 악령을 쫓는 이 악귀들, 더불어범죄당이 국회의원 빠치다는 그 들떨어져 그거 다 모질이들 아니야 그거. 아니 오죽 모질이면은 범죄자를 갖다가 옆에 갖고 따라서 범죄자한테 그건 도적대들이라 하는 거지. 도적은 뭐 당연히 산적의 두목을 갖다가 힘쓰고 도적질 잘하는 거 갖다가 추앙을 하고 따르면서 당신이 나의 롤모델입니다 하고, 도적들은 뭐 그 도적대도 앞에 산채 앞에서 이렇게 어? 그 문지기 하는 놈들은 우리 산채 우리 두목님이 나의 롤모델이라고 이렇게 따르는 거야. 그래서 이 이재명이 이 도적대, 이 도적 때문에 이 나라가 절단이 났는데도 지금은 그 도적대들, 왜? 투표권, 아, 우리 국민 참정권이라고 투표 때문에 그러는 거야, 투표. 도적놈이 투표를 할 때는 도둑을 위해 투표를 하지 나라 위해 투표를 하나요? 안 하죠. 자기가 표를 찍어 도둑에게 표를 찍어주는 거니까. 이거 진짜 이거 민주주의 이것도 큰 폐단이라고 이게. 그리고 과반수가 넘으면 싹쓸이 해가지고 오십일 퍼센트 되면 사십구 퍼센트는 싹 죽는 거고 뭐. 오, 싹 죽는 거야. 그거는 그, 그 이쪽에 세상에서 살면 안 돼. 생각이 아무리 달라도 그냥 오십이 퍼센트 도둑놈 세상으로 다 따라가야 되는 거야.
자, 근데 이재명 때문에 스물두 명이나 구속이 돼 있어요. 그 스물두 명 구속은 뭐 그 중에 뭐 구속 적부심이나 뭐 보석이나 뭐 나온 뭐 놈들도 있겠지만, 아유, 그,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이 이재명, 이 나, 이 천하의 악령, 이 진짜 이, 이런 때려 죽일 놈 때문에 이게 스물두 명이나 구속이 되었다는 것은 이건 진짜 동서, 우리나라 역사 이래 처음 있는 일이에요. 이게 우리가 나중에 역사가 되면 모르죠. 언제 어떤 이제 역사는 장, 장, 장구이 흘러가면서 역사는 본인들이 만드는 게 아니라 후세들이 만드는 거니까 그때 대한민국이 어떤 모습이 어떻게 되는지 알죠. 만약에 북한에서 대포가 한 방이라도 넘어왔다면은 이게 지금 더불어범죄당 싹싹 그 싸그리 다 지금 뭐 다 총살이지 뭘 그래 지금. 지금 뭐 북한이 저렇게 길길이 날뛰고 진짜 어 뭐 우리 알기 우리나라 알기를 진짜 뭐 뭐 아 내가 진짜 속된 말을 못하고 아 핵무기가 있으니까 누구 나 미국하고 나하고 맞짱 뜰 판인데 뭐 야 대한민국 너네는 진짜 내가 이런 정도로 우리가 김정은이 발바닥 아래서 놀면서 발바닥 아래서 우리가 집 밟히고 있잖아. 네. 그런데 이걸 누가 했어요? 더불어범죄당 여기서 다 만든 거 아니야. 더불어범죄당의 김대중이 노무현이 여기 지금 문재인이 와서 저 화룡점정 저걸 저 점을 찍었잖아. 야, 북한의 핵무기를 미국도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안 돼서 미국이 전전긍긍 끙끙 앓고 있는 상황이 됐고 북중러가 이리 됐지. 이거 다 누가 했어요? 더불어범죄당이 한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더불어범죄당을 추종하는 종북 좌파 간첩 새끼들하고 다 이렇게 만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재명 때문에 스물두 명이 구속이 됐는데 이 원기들이 아, 지금 이재명이를 저거를 죽여라 죽여라 하고 지금 절규를 하고 있는데 대통령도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대한민국이 사법부를 갖다가 장악을 했으니까. 그 원귀들이 절규를 하면 하늘의 옥황상제가 이제 얘기를 듣고 염라대왕이 천상제 얘기, 왜냐면 그쪽은 신, 죽은 사람 죽은 사람끼리 이제 다 상소를 하면 올리고 뭐 탄원을 하면 탄원을 받아주고 하니까 여기서 그 옥황상제가 이제 나서고 뭐 이제 염라대왕이 나오, 나, 나서는 거지. 세상 없어도 이재명이는 법정 구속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자월 십일월 달, 자월이 음력 십일월이고 양력, 양력은 십이월. 양력, 양력으로 십이월, 그리고 양력으로 내년 일월. 내년 일월, 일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월이야. 음, 음력, 양력 십이월. 그러니까 음력으로는, 음력으로는 자월 축월이 되니까, 자축월이 되니까 십일월, 십이월 음력으로는. 자, 이 십일월은 자월이 되니까 어떻게 돼? 이게 문제, 이재명이 있잖아. 자묘 사명을 때린다. 삼형살. 삼형살을 때리는 데다가 어떻게 더불어범죄당에는 겁살을 맞아버리니까 이거는 삼각파고에 이거는 배가 그냥 코빡 삼각파도에 배가 침몰되는 그런 형국이지. 자기도 더 맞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법정 구속 얘기가 나오고, 아니면 뭐 진짜 뭐 국회의원 빠치 다 날아가든지, 뭐, 어, 어, 뭐 진짜 뭐 더불어범죄당이, 어, 그 선거법 그거 지금 자기가 지게 되면, 어, 이 선거 돈 들어간 것도 다 물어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다 토해내야 된다고 하는데, 더불어범죄당 완전히 거덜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게 그래서 자묘 사명이 되니까 양력 십이월부터, 그러니까 양력 십이월부터 바람 앞에 등불이야, 촛불이야. 자, 자묘 사명살이라는 건 어떻게 해? 이제는 뭐 사명이라는 건 벌줄 형자, 뭐 이거는 감옥에 가든 뭐 뒤지든지 뭔 수가 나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축월이 되잖아. 축월이 되면 사유축 금국을 한다고. 이 사유축이. 그러면 축월이 가면은 국민의 힘이, 힘이, 완전히 이, 아주 가득 힘을 받지. 아주 일본말로 이빠이라고 하지. 네. 가득 힘을 이렇게 받으면 축축 일, 월대가 되니까 힘을 아주 가득 받아. 힘을 가득 받아가지고 이 힘이 사유축 금해가지고 이재명이 때린다고. 그때는 더불어범죄당이 이게 힘이, 아, 국민의 힘이 이렇게 힘이 세지니까 더불어범죄당 안에서 국민의 힘을 도와주는 그런 세력들이 나타난다. 십이월에. 음력 십이월, 그게 양력 일월. 그러면 이제 이재명이는 골로 가는 거예요. 내가 볼 때, 아, 빠르면 제가 동지 지나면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어, 십이월, 일월. 네, 십이월, 일월은 지금 내가 좀 보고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 가면 내년 운기로 바뀌어. 내년에 갑진년으로 가면 얄짤 없지. 갑진년에. 지금 올해 캐도 나오면 갑진년에 가면 어떻게 돼? 여기 더불어범죄당 다 뒤지는 거고, 지금 묘진 여기 진토가 돼 있으니까 갑진년 가면은 묘진 백호가 붙는 데다가, 어, 국민의힘은 힘을 받고 하니까 내년에 가면 이십사 년 가면 절단 나는 거예요. 이십사 년은 걔 사주도 다 끝나. 이십사 년에는. 이십사 년에는 걔 죽든지 도망가죠. 도, 도망, 외국으로. 이재명이가. 자기는 땅에는 망명이라고 할 거야. 아마 도망간다고. 좀 그렇게 안 죽으면 살라고. 지금 자기 저 악령이니까 쉽게 안 죽으니까 그렇게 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다음 시간에는 이재명이 해외로 도주, 도망간다. 이거를 제가 다음 시간에 할게요. 자기 주댕이로는 나는 망령을 간, 망령을 떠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뭐 망명, 망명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진짜 망, 그거는 망명을 떠난다고 자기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기가 어, 정치적으로 죽으니까 망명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법에서 법정 구속이 이제 강, 법정 구속 이제 된다고 이제 딱 알면 내튀는 거야. 도망가. 야반도주 하는 거지. 외국으로. 자, 이재명이가 어떻게 무너지나? 이 다섯 명이 숨어, 숨어, 사상, 원, 저, 저, 극단적 선택하신 분들이 원귀들의 절규야. 이 절규가 염라대왕과 이 지금 옥황상제 귀에 이제 다 들어가고 하늘나라의 대법천왕께서 이제 알았어. 대법천왕이라고 저승에 이승, 이승에는 뭐 법이, 저승의 하늘나라의 법을 다 주관하는 대법천왕이 있어요. 대법천왕께서 이제는 이 절규를 다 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재명이, 자, 즐기세요. 우리도 이재명이가 금방 죽는 것보다 처저히 저기 아주 말라서 아주 그냥 베베 말로 비틀어서 죽어가야지 되는 거라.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 주요 육효 시간, 아, 충격 이재명 때문에 이십이 명이 구속되고 다섯 명 사망, 원귀들의 절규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